1점. 2점. 4점. 5점. 6점. 7점. 1점. 2점. 3점. 3점. 4점.
5점. 7점. 1점. 2점. 3점. 4점. 5점.
833 대 2.5. 저렇게 되면 1.833 친 선수는 정말 너무 아쉽겠죠.
그러니까요.
자, 이제는 포지션 플레이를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내려놓고 일단 득점으로 갔어요.
네.
그리고 포지션도 나쁘지 않게 섰습니다.
2세트에 놓쳤던
거든요.
초구 성공하면서 다음 공 준비하고 있는 강민구 선수입니다. 뒤돌리기도 깨끗하네요.
네, 좋죠.
1세트 때도 이런 그림을 강민구 선수가 그렸을 텐데요.
네. 처음에 단추가 잘못 <laughs> 끼어져서 조금은
앞돌리기로 갑니다. 성공! 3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강민구. 선수들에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멘탈적인 요소가 또 당구에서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뒤돌려치기,
방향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이런 감각적인 플레이 정말 좋습니다.
자, 몸을 쭉 뻗으면서 다음 공 준비하네요. 뒤돌리기 들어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런 모습이 1, 2세트에 왜 안 나왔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구를 실패를 하고 초구 실패 이후에 또 상무 선수도 약간 감아서 칠 것 같은데요. 감아치기 형태로.
좋아요.
정말 라인 멋지게 그려갑니다.
예. 5분간의 이제 브레이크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강민구 선수가 큐를 잡았습니다.
자, 한 바퀴 더 돌리는,
대회전
네, 3중 대회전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 대회전이 성공이 돼도 다음 배치가 너무 <laughs>
들어갔어요. 성공.
어렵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보요. 자, 섬세한 컨트롤.
옆돌리기 들어갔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강민구 선수의 옆돌리기 깨끗하게 들어갔네요.
자, 지금도 좋아요.
석점 추가 10점. 아주 잘 쳤어요.
네.
침착하게 성공하고 있는 강민구 선수입니다. 이번에도 끌어오면서 옆돌리기
지금도 컨트롤 좋습니다.
멋지게 들어갑니다. 와, 강민구 선수 흔들림이 없네요.
네.
옆돌리기로 이어갑니다.
네, 좋아요.
와, 강민구 선수 강심장이네요.
정말 강심장이죠. 지금 맞습니다.
걸어치기
자, 여기서
돌아서 쳤어요.
득점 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서 1점 남아 있습니다.
자, 이걸 쫓아갑니다. 역시 강민구 선수 잘 칩니다. 네, 샷을 충분히 아껴서 할 수 있고 7초도 남아 있습니다. 자, 20 20 들어갑니다.
들어가냐? 자, 들어가면은 와우! 성공! 하이런 8점 기록하면서 15대 14 경기를 세트를 뒤집는 강민구 선수입니다.
정말 강민구 선수 대단하네요.